가겠습니다. 어휴, 죄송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재훈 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또 오늘 금요일 밤이 됐는데 오늘 밤에 뭘 해 먹어야 될까, 뭘 해 먹어야 될까 또 고민 되게 많으시죠? 오늘 또 여러분의 고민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만들 요리는 국내산 돼지고기를 이용한, 고기를 보자마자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 이 돼지고기를 이용해서 만드는 콜라 수육입니다, 여러분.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에 돼지고기 요리를 아, 먹는 거 약간 좀 꺼려주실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돼지고기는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오늘 너무 간단해요. 뭐 할 게 없어요. 여섯 살 정도, 여섯 살 정도 되는 아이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첫 번째로 통후추 좀 넣을게요. 통후추도 뭐 한 열 알 정도. 자, 간마늘, 통마늘 넣어주시고, 자, 여기다가 생강, 생강, 이 월계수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자, 월계수니 두 장. 없으시면 과감하게 생략해도 된다는 거. 그리고 간장을 좀 넣어주세요. 간장은 어, 콜라랑 칠, 어, 칠 대 삼 정도 비율. 아니죠. 아, 삼백 밀리리터 대 일 리터 정도니까 어, 십 대 삼 정도 비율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넣어주시고, 그리고 자, 콜라를 넣습니다. 콜라를 일 리터 넣을 거예요. 자, 콜라를 한번 끓이게 되면은 굉장히 약간 독특한 풍미를 주기도 하고, 그리고 설탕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당분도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래서 끓이게 되면은 그 독특한 콜라 향이 한약재 느낌으로 좀 변하기도 하고, 단맛도 있고, 그리고 간장이 들어가서 또 단짠 단짠 느낌도 날 수 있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넣고 끓여내면 됩니다. 상온에 노출되면서 이렇게 그 잘려진 면이나 이런 데서 이제 어, 핏물 같은 게 새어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공기 중에 오래 노출되거나 그러면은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핏기를 한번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십 분 끓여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아, 여러분 한번 봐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간장, 콜라 양념 빼고, 와, 진짜 쫀득하고 맛있겠다. 와.
자, 이렇게 뜨겁고. 아, 이렇게. 야. 여러분, 우리나라 돼지고기 안심하고 드시고 즐거운 주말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세요.